여러분 안녕하세요. 2023년 4월 6일 목요일 StarWorker 마켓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며칠 동안 뭐 거의 지난주 초에 제가 리뷰 마무리하고 그 이후에는 거의 좀 리뷰를 못했었던 것 같은데요. 한 7, 8일, 8, 9일 쉬었나요? 근데 이제 이거는 유튜브에서 이제 좀 제가 진행을 하지 않은 거고, 제가 또 우리 멘티분들한테는 동영상을 제가 리뷰를 해서 제가 또 배포를 꾸준하게 뭐 거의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제가 좀 몸이 좀 몸살이 좀 걸려가지고 며칠 좀 쉬었습니다. 예, 그래서 뭐 마켓을 <clears throat> 분석을 했지만 이렇게 집중적으로 하진 못했는데, 그래서 또 오늘 또 제가 보니까는 여러 가지 또 의미 있는 구간이라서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게 됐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우선 시장의 흐름부터 좀 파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마켓을 보면은요, 중요한 게, 기존에, 우리가 이제 어느 지수대를 제가 이제 그 코스피 기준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코스피가 처음에 유튜브에서 일단 좀 말씀드리는 거는 1차적으로 이제 뭐 밑에서 좀 말씀을 좀 드렸는데, 이거 좀 지우고요. 자, 밑에서 지금 올라올 때 이렇게 올라오는 흐름에서 여기서 이제 눌림이 나오고 돌아갈 때에 이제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11선을 한번 좀 터치해야 된다고 좀 말씀 좀 드렸는데요. 그리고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그랬는데 얘가 지금 코스피 종합주가지수 차트에서는 터치를 못했지만 선물 차트에서는 주가지수 선물 옵션, 선물 차트에서는 코스피 200 차트에서는 요 11선, 연두색 11선을 터치를 했습니다. 정확하게 터치를 하고 rebounding이 나왔어요. 근데 지수상으로는 2400, 유튜브상에서 349대까지 우선 좀 말씀을 좀 드렸고요. 2440 정도 보면 되겠죠. 그리고 뭐 우리 멘티분들한테도 뭐 2450선, 뭐 그래봐야 한 10여 포인트 사이인데, 그러니까 크게 보면은 뭐 2450 정도, 이 정도에서부터는 뭐 하락 쪽으로 크게 무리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거는 1차적인 분석치죠. 근데 마켓이 좀 미국 시장이 좀 눈치를 보면서 꾸역꾸역 지금 이렇게 5일선을 타고 올라왔어요. 네? 저는 이제 1차적으로 이 정도에서부터는 이제 무리 없이 꺾일 수 있다라고 봤는데 며칠을 더 올라온 겁니다, 얘가. 그래서 이 마켓이라는 게요, 기본적으로 제가 여기서 지수가 올라가는데 뭐 여기까지 뭐 2550까지 봤다 그랬는데 아니죠. 2500까지 봤어요. 예를 들면 2500까지 봤는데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와중에 2500까지 봤는데 이게 2550까지 또 올라올 수가 있는 겁니다. 시장에. 그러니까 이제 overshooting이 제가 본 거보다도 한 2500 봤는데 2550까지 올라왔다. 그럼 제가 본 거보다 overshooting이 나온 거예요. 근데 또 반면에 여기서 제가 숏으로 하락 쪽으로 지수가 빠질 걸로 봤는데 이 정도에서 지수가 멈출 걸로 봤다. 예를 들면 이 정도에서. 근데 얘가 그러니까 2250까지 여기 이 정도에서까지 멈출 걸로 봤는데 2500, 저는 뭐 예를 들면 한 2500선 정도에서부터 내려오면은 한 뭐 2250까지는 봤다. 그러면은 내려오는 거는 이렇게 내려오는데 여기서 아래쪽으로 좀 더 밀릴 수도 있는 거예요. 이제 undershooting이 나올 수도 있는 거죠. 마켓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물론 정확하게 찍고선 돌아갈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만 시장에는 항상 <clears throat> 위쪽으로 예측하고 분석했던 것보다 overshooting 나올 때도 있고 또 반대로 undershooting이 나올 때도 간혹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립니다. 이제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지금의 어떤 모습 자체는 2500 한 2450 라인 때까지 멘티분들한테 얘기를 했었지만은 얘가 조금 더 올라온 측면이 있다. 네? 그래서 2450 라인 때도 크게 무리가 없다고 봤는데 그냥 꾸역꾸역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 올라왔는데 좀 지금은 이제 좀 overshooting이 좀 나온 구간이라고 보고, 거기서 오늘 중요한 게 이제 오늘 5일선 깨고 꺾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부터 꺾이는 걸로 지금 보고 있어요. 이 마켓 자체를. 그래서 멘토 강프로는 마켓이 지금 꺾여지는 걸로 보고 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황을 좀 봐야 될 거고요. 그래서 결과론적으로는 지속적으로 이제 뭐 밀리면서 뭐 밀리면서 또 예? 뭐 이제 뭐 하루 이틀 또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죠. 내려오면서 추세적으로는 내려올 걸로 봅니다. 예? 추세적으로 내려올 걸로. 일단은 뭐 아래쪽으로 여기도 내려올 건데 우선 한 2300 라인 때까지는 그냥 좀 추세가 좀 내려와야죠. 그죠? 여기서 여기까지 일단 내려오고 뭐 등락을 하고 내려오더라도 결국 기존에 말씀드린 대로 이 저점 1월 달에 저점도 깨고 내려오는 거는 뭐 변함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단 한 가지 예외적으로 말씀드릴 거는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얘가 여기서 돌아간다는 걸 전제로 봤을 때는 지수상으로는 2500 그 뭡니까? 2500 한 20, 2520, 20대 초반, 2200, 한 2500 한 20이 넘어가면서요. 그러니까 이걸 주봉상으로 봐야 돼요. 이걸 주봉상으로 보면, 자, 이게 중요한 게 지금 여기를 지금 이게 이제 요 약간 좀 어두운 컬러가 주봉상의 200주 이동평균선입니다. 근데 이게 코스피가 3416 찍고 내려오면서 등락하면서 내려오면서 이 장기평을 깼다는 거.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실질적인 음의 영역으로 내려와서 여기서 등락을 하고 있는데 계속 200주 이동평균선을 뚫지를 못했어요. 한번 뚫었지만 일시적으로 뚫은 거고 내려왔지만 여기서는 못 뚫고 내려오고 또 근처까지 갔지만 밀리고 그런 부분인데, 요번에 만약에 <clears throat> 그럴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생각합니다만 지금 내려와가지고 여기 저점 깨고 지금 내려와야 되는 부분인데 그게 아니라 여기도 깨고 여기도 깨는 걸로 보고 있어요, 공적으로. 근데 얘가 만약에 우선 지금 요 200주 이동평균선을 돌파를, 이게 지금 2500 한 뭐 20 한 뭐 6, 7 라인 되나요? 그 정도 되는데 주봉 차트상의 기준에서 얘가 돌파된다고 그게 뭐 진짜 이번 주든 다음 주든 만약에 얘가 돌파되는 측면은 나왔다. 그러면은 위쪽으로 채널은 열릴 수가 있어요. 예. 뭐 2600, 700, 뭐 800 못 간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근데 적어도 가능성이 지금으로 봤을 땐 크지는 않다는 얘기죠. 지금은 아래쪽으로 오히려 무게중심이 좀 쏠리는 그런 부분이 여전히 진행 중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생각 자체는 좀 유연하게 좀 가져갈 필요가 있고요. 근데 아직까지는 하방 쪽에 더 무게중심을 가지고 있다. 그런 관점으로 좀 상황을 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응? 아셨죠? 그래서 위쪽으로 그래도 2500 한 30라인 때는 돌파를 하면서 그래도 그래야지 뭐 추세가 전환이 되는 거지. 2530라인 때 거진 이 정도 돌파를 해줘야지. 지금 빨간 선 근거 있잖아요. 이 정도는 돌파를 해줘야지 추세 전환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지. 이게 아니면은 힘들어요. 근데 여기에 추세 전환에서 돌파할 가능성은 좀 희박해 보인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그 희박해 보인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 멘티분들한테는 제가 영상을 보내서 말씀을 좀 드렸지만 우선 국내에서 국내의 어떤 흐름만으로 상황을 좀 분석하기 어려울 때, 다우 나스닥만 봐도 좀 애매할 때, 미국하고 한국 시장만 보고서는 평상시에는 그 정도로 되는데 이게 좀 약간 좀 애매하다라고 판단이 될 때는 해외 시장을 봐야 됩니다. 해외 마켓을 봐야 돼요. 그래서 우선 저는 독일이나 프랑스를 우선 대표적으로 유럽의 대표적인 국가니까 독일이나 프랑스를 봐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마켓을 좀 분석을 해봤더니요. 지금 독일하고 프랑스는 상당히 고공권이 만들어진 겁니다. 이게. 그래서 더 확신이 가요. 지금 프랑스하고 독일은 차트가 거의 같아요. 그래가지고 얘네가 지금 만든 게 지금 여기서 지금 변곡을 만들었어요. 벌써. 그래서 5일선 깨지고 지금 끝나는데 얘가 지금 꺾어질 걸로 봅니다. 그래서 얘는 그냥 쏟아지는 거예요. 네, 쏟아질 걸로 봅니다. 쏟아질 걸로 봐요. 등락을 하겠지만 내려올 걸로 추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한 지금 변곡을 만들어 놨다. 얘네가 상당한 변곡을 만들어 놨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프랑스도 좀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해외 지수를 보면요. 자, 이 프랑스, 독일은 지금 봤고요. 그 다음에 프랑스, 이 까크죠. 까크 40 보면. 예, 프랑스도 정확하게 지금 이게 지금 추세 전환이 아니라, 이게 지금 밀렸다가 rebounding 나는 게 추세 전환이 아니라, 본격적으로 꺾어지기 위한 지금 변곡의 마지막 작업이 지금 마무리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얘도 추세적으로 지금 꺾어서 내려올 거다. 이거 오늘 이후로 보면 좀 더 명확해질 겁니다, 아마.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예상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이게 국내 코스피나 아니면은 미국 나스닥 시장이나 뭐 다우나 이런 것만 봐서는 좀 답이 안 나오는 것 같을 때는 다른 나라도 봐야 된다. 근데 독일, 프랑스 보니까 조금 더 확실해지더라. 예, 이렇게 좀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수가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우리가 예상을 2500선 정도부터도 무리가 없겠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우리 멘티분들한테 그렇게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이게 조금 overshooting이 좀 나온 구간이 있고, 그렇지만 지금 오늘부터 마켓이 본격적으로 좀 꺾이는 흐름으로 본다는 이런 말씀을 좀 드리면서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현물 같은 경우에는 그래요, 이게. 그래서 예를 들면은 현물은 이제 뭐 로봇 관련해 갖고 무슨 뭐 레인보우다, 뭐 대표적인 종목 레인보우 로봇 그러면은 이거 꺾어지기 시작했잖아요. 근데 <clears throat> 제가 이제 그 유튜브 리뷰에서 보면은, 마켓 리뷰에서 보면 요날 있잖아요, 요날. 피레침 만든 날. 위쪽에 이제 긴 꼬리 만든 게 피레침이라고 명칭을 제가 붙였는데요. 이날 이제 리뷰한 거가 있습니다. 이날 리뷰한 거. 그래가지고, 이날 봤을 때 종가가 뭐 얼마에 어떻게 끝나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위쪽으로는 한 15만원대 본다고 여기서 말씀드렸어요. 리뷰에. 최대한 15만원까지 채널 열려있다. 그래서 15만원을 정확하게 찍었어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쫙 꺾어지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멘토는 뭐 리뷰를 보시면 압니다. 그러니까 미리 얘기를 해요. 아, 어느 정도 가격에서 여기서 어디까지 볼 수 있는데 거기 그건 이제 최대한도로 많이 본 겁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제 이날 거의 큰 흐름에서는 이제 무리가 없다. 이제 정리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 좀 드렸고요. 그래서 고점을 연결을 해보면 이날의 이 고점, 예? 이날의 고점을 고점, 그 다음에 이날의 저점을 딱 연결을 해보면요. 지금 이게 이제 그 단순하게 이날을 보면은요, 이날과 고점이 저점이 있잖아요. 그럼 이 몸통 안에서 며칠을 놀다가 일순간 돌파를 했지만, 이날 말씀드린 15만원까지의 채널은 열렸지만, 결국 그 이후로 가긴 어렵다는 거거든요. 무게중심이 아래로 꺾일 흐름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얘가 결국은 지금 여기서 며칠을 흘러내렸지만 이 몸통 박스 안에서 놀고 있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근데 물론 추세 꺾어서 내려가겠지만 아무튼 그래서 미리미리 좀 경고를 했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어저께 그저께 해가지고 무슨 뭐 AI 관련해가지고 막 이런 종목, 미국에서는 보면은 뭐 AI 관련 일자리가 뭐 80만 개가 늘어났네 어쩌네 막 떠들고 있는데 언론에서는 그렇더라고요. 근데 물론 이제 그 새로운 생태계가 파생이 되면서 거기에 따른 일자리가 생겨나고 기존에 있었던 산업군들이 사라지면서 뭐 그렇게 되는 게 당연한 수순인데, 지금 보면은 이제 뷰노나 루닛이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AI는 뭐 이게 걸음마 단계잖아요. 근데 그래도 지금 의학 쪽 그 진단하는 쪽 영역에서는 뭐 뷰노라든지 루닛이라든지 이런 애들이 지금 상당히 어느 정도 기술력을 가지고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또 수익을 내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애들이 지금 AI 쪽에서 좀 치고 나가는 부분인데, 그런데도 거기서 좀 대장주가 사실 뷰노거든요. 뷰노인데 가격 메리트도 그나마 있고, 근데 얘가 지금 상당히 좀 고공권 흐름을 좀 만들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얘가. 네? 그래서 저는 얘 같은 경우에도 1차적으로는 한 이 PH 만들었을 때 이날 정도요. 이 18,000원대 찍은 요런 구간이 <coughs> 굉장히 고점 고공권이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이게 상당히 좀 슈팅이 좀 나왔고 위쪽으로. 그리고 보면은 <clears throat> 얘가 이렇게 고점, 여기 고점, 그 다음에 이날의 저점. 그래서 이 양봉 나왔다가 밀린 요날 흐름 안에서 지금 좀 빠졌다가 다시 살리고 요 몸통 안에서 상당히 놀다가 또 치고 나가, 레인지 밖으로 치고 나갔다가 지금 또 다시 요 안으로 지금 회귀하려고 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우선은 좀 봐야죠. 그래서 지금 요 고점을 지금 살려는 주고 있는 모습인데, 근데 지금 장이 전반적으로 꺾어질 수 있는 모습 상황에서 얘 혼자만 뭐 따로밥으로 가기가 참 만만치 않아 가지고요. 우선은 공습 경보를 내리고 우선 좀 대피하는 게 좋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게 저점 대비해서 3배가 올라온 거예요. 이게 5,000원대부터 2만원 올라왔는데, 그래서 상당히 단기적으로 고공권이라서 좀 조정을 좀 아래쪽으로 좀 봐야 된다. 네? 조정을 아래쪽으로 봐야 된다. 물론 최적의 조정 타이밍이 나오면 멘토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멘토분들부터 말씀을 좀 드리는데, 이게 아무튼 지금은 조금 어둡다, 구간 자체가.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다크한 부분으로 지금 흘러갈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고 말씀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좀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지금 마켓을 보면은 어차피 뭐 어저께 보면은 뭐 삼성, 전기, 뭐 SDI 뭐 이런 애들도 좀 움직이고, 현대, 기아, 모비스 시총 상위 종목 애들 좀 받치는 분위기였는데, <clears throat> 그 삼성 뭐 전기나 SDI가 위쪽으로 계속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어떤 모멘텀도 지금 마땅치도 않고 장 전체가 꺾이는 분위기에서, 그리고 차트상으로 보더라도 가격적인 측면에서 상당히 위쪽으로 지속적으로 뻗어줄 수 있는 모습을 하고 있지 않더라, 이런 얘기죠. 지금 시간 관계상 차트를 펼쳐놓고 말씀드리지 않겠지만, 그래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대부분이 뭐 이제 단기적으로는 좀 반등이 좀 제법 나름대로 나왔지만 얘네들이 지속적인 상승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 모멘텀은 좀 만만치가 않다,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응? 그리고 요즘 뭡니까? 한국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뭐 그러잖아요. 뭐 며칠 전만 하더라도 막 그러죠. 지금 사실 글로벌 쪽에서 뭐 한 지난주 언제까지만 하더라도 막 지난주 지지난주 때까지만 해도 크레딧 스위스가 어떻고 막 예? 뭐 실리콘밸리 은행이 뭐 망하고 막 뱅크런 나오고 막 그러면서 막 무슨 큰일 날 것처럼 그러다가 며칠 좀 반등 나오니까, 예? 한 1, 2주 반등 나오니까는 그냥 또 이제 좀 약간 좀 가라앉은 모습을 하고 뭐 마치 또 뭔가 더 갈 것 같이 이런 좀 안도돼 있는 어떤 그런 느낌을, 어? 사람들이 갖는 것 같은데 그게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지금 모멘텀 자체도 좀 상당히 좀 부재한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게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국내는 뭐 삼전부터 SK 하이닉스부터 해갖고 국가 대표 종목들은 뭐 다 1분기는 뭐 다 어닝 쇼크잖아요. 이 부분이 또 실질적으로 또 반영이 돼야 되고, 예? 그렇게 돼야 되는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돼야 되고, 그리고 지금 수면에 잠깐 묻혀 있지만은 또 이제 <clears throat> 줄줄이 또 <clears throat> 다음 주 기준으로 보면 또 계속 악재가 또 많이 나올 그런 상황이다. 예? 그렇게 봐야 되는 상황이고, 뭐 IMF 총재 같은 경우에도 세계 금융 안전성 위험이 계속 커진다고 계속 떠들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그 다음에 뭐 한국은 뭐 반도체 중심 국가지만 디램 가격이 뭐 하락세는 일단은 뭐 계속 지속될 걸로 당분간은 이렇게 보고 있는 상황이라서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우리가 좀 알아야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아직 위기가 지금 거친 건 아니고, 그 다음에 지수는 좀 지속적으로 좀 조정을 더 봐야 된다. 그래서 지금은 흥분할 때가 아니라 오히려 또 이제 며칠 이렇게 흐름을 좀 받쳐줄 때 이익 실현을 해야 되는, 현물 같은 경우에 코스피나 이런 뭐 미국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미국, 그러니까 해외 쪽에 대표적으로 투자를 많이 하고 있지만은 뭐 요즘은 뭐 일본, 뭐 미국, 뭐 어디, 뭐 독일, 프랑스 웬만한 나라들 다 거래를 할 수가 있었잖아요. 예전에는 기관들이 주로 이제 해외 뭐 주식도 거래할 수가 있고 거래를 했었고 그랬는데, 요즘은 개인들한테도 상당히 채널이 열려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지만, 일반 개인들이 무슨 뭐 독일, 프랑스 주식 뭐 이런 거, 선진국가 이런 거, 뭐 영국 주식 막 이런 거 사겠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그거 아니잖아요. 근데 거의 뭐 그냥 해외 주식 해봐야 거의 미국 쪽, 그것도 나스닥 쪽에 관련된 거, 미국 주식 뭐 이런 거, 주로 또 뭐 대표적인 종목 많이 사잖아요. 뭐 테슬라부터 해가지고 뭐 애플이다 뭐 이런 거, 뭐 미국의 또 국가대표 종목들 이런 종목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거지, 사실 거기에도 저평가된 종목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것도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겠고, 앞으로 또 IT 첨단 해가지고는 또 이제 차세대는 또 양자 컴퓨터가 진짜 제대로 한번 또 해먹어야 되는 상황인데, 거기서도 저희 멘티분들한테 말씀드린 종목도 있지만은 아주 저평가된 거 이런 거가 향후에 이제 많이 올라갈 이런 것들 다 준비되어 있는데, 단지 이제 지수가 어느 정도 또 좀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상황까지 만들어 놔야지 이제 그런 종목도 이제 진입할 수 있는, 베팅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온다고 보여집니다. 자, 여러 가지 좀 두서없이 좀 말씀을 드렸지만요. 지금 이렇게 대형주 위주로 한 이런 어떤 마켓 자체에 어떤 지수를 끌고 갈 수 있는 이런 모멘텀이 없기 때문에 대형주들부터 해가지고 점진적으로 이제 뭐 조정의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 이제 그럴 타이밍이 왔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마켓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4월 6일인데 우리 멘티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6일이니까 6번으로 우리 텔레그램에다가 정주행 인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마켓 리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